앉아.
응. 앉아.
응, 맞아. 앉아. 앉아. 앉았어. 잘했어요. 아이고, 앉아. 응, 앉아. 잘했어요, 진모.
노란색이 남아있는 건가? 계속 못 가지네요. 노란색?
응, 앉아. 앉아. 어, 앉아. 잘했어요. 앉아. 잘했어요.
두 개 그려야 되는데 아까 두 개를 보내버렸나봐. 참 물건도 많았어요. 예.
<laughs> 형 해줘. 형 빠빠이 해줘, 진모야.
부끄럽나?
형 빠빠이 해줘. 진모 형 빠빠이 해줘야지. 뭐 응가하고 있어? 진모 응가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진모 응가하고 있어?
그래, 그렇게 잘 논다 원래. 안 될 것 같아 참. 신발 좀 쓰고 앉아 있다 그러는데. 앉아, 저 뒤쪽에 신발 두자 신발장에.
네 개 남았어요? 선생님도 4개 남았는데.
<laughs>
그럼 이제는 주성이고 열기만 열어볼게요. 빈 곳을 찾으면 됩니다. 아, 못 나왔어. 아니.
빠이.
효재야, 좀 봐주겠니 인사 좀.
형아 빠빠이. 어, 떡, 떡, 떡. 맞아, 떡, 떡.